철수가 겁쟁이라서 지금 이렇게 허리가 이렇게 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 선이 직선이잖아요. 이렇게 직선으로 봤을 때 지금 틀어진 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 보면 이게 직선이어야 되는데 틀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선을 이렇게 좀 이렇게 맞춰줘야 돼요. 지금 철수의 과도한 긴장. 그래서 지금 이렇게 쭉 폈죠.
어이구 잘한다.
이쪽으로 좀 오셔야 돼요. 어깨 넓이처럼 벌리는 게 중요하고, 발은 이렇게 벌리고 이렇게 된 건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어깨 넓이처럼 벌리고, 두 번째는 이 선이 직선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다리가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되고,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되고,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 선을 지키고, 그럼 몸이 좀 이렇게 틀어져 있잖아요. 사람도 강아지도 자꾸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치거든요. 더 아픈 관절이 한쪽이 더 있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이렇게 이걸 직선으로 하고 살짝 이렇게 펴준 거죠. 이게 예쁜 자세죠. 허리가 좀 펴진 자세죠.
응, 잘한다.
고개까지 조금 더 들으면 좋아요.
했어, 이거 뭐야?
근데 이게 고개도 마찬가지로 아이들이 산책하거나 이렇게 할 때 숙이는 친구들이 더 많죠.
이거 뭐야?
이게 더 안전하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이거 먹을까?
그래서 먹을 걸로 이렇게 들면 돼요.
어이구 잘하네.
먹을 걸로.
어이구 잘하네.
무슨 말이냐면 먹을 걸 보면 이렇게 보이니까 고개를 이렇게 들고, 이 자세가 이제 조금 중립 자세, 예쁜 자세에 가까워요. 허리를 다 좀 핀 거고, 이 선의 직선이고, 앞다리가 이게 아니라 이거고, 어깨 넓이, 여기 지금 보면 뒷다리가 좀 벌어졌죠. 뒷다리 벌어진 걸 조금 모아주고, 이러면 이제 이게 예쁜 자세예요.
어이, 씩씩해.
옆에서 휘어지거나 그런 거 없고, 다리가 이렇게 스퀘어, 완전히 평행이고, 이렇게 고개도 약간 들은 자세. 이런 자세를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것만으로도 재활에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이 자세에서 엄청 칭찬, 푹푹 칭찬
어이구 잘하네. 씩씩해 잘하네. 기다려봐. 어이구 잘해.
이렇게 사시고, 그 다음에 철수가 다리가 슬개골 탈구는 있어요, 철수가. 근데 슬개골 탈구 수술 한 해보다 훨씬 잘 지내거든요.
음,
그게 근육이 많아서 그런데, 근육이 많기는 한데 여기가 좀 탱탱해요. 여기가 지금 대퇴사두근인데 여기를 이렇게 만지면 지금 발가락 이렇게 되는 거 잘 보세요.
음,
다리의 변화를 쳐다보는 거 변화 보세요. 지금 하지 말라고 눈으로 얘기했죠.
알았어, 미안해.
더 건들지 마. 나 선 넘으려고 그래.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대퇴사두근이라고 하는 게 무릎에서부터 엉덩이까지 쭉 이어진 이 근육인데, 그 중에서 대퇴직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지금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 좀 탱탱해요, 아이가. 그래서 이 부분을 꾹 누르면 지금 이렇게 다리의 변화는 아프다는 거죠.
음, 음,
아프다는 거죠.
음, 알았어, 알았어.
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면 10초만 하는 거예요. 10초. 10초를 이렇게 눌렀다가 10초 떼고 10초를 눌렀다가 10초를 떼고 10초를 눌렀다가 10초 떼고. 물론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찜질하는 팩으로 5분 정도 찜질하고, 그 다음에 여기 만져보시면 알아요. 여기가 탱탱하다는 게 뭔가 기타줄처럼 뭔가 뭉쳐있다는 거를 여기를 만지고, 그러니까 이런 다리의 변화를 느끼는 게 좋은데 10초 이상은 하지 마시고, 나머지 세 다리가 땅에 다 이렇게 다 있는 거 되게 중요하고, 약간 중립 자세를 지키는 게 중요하고, 그러니까 1번은 중립 자세를 이렇게 예쁘게 만들고, 그 상태에서 여기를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되면 반대편 다리에 근력 운동도 될 거고요.
음, 음,
두 개의 체중을 딛어들고 하나로 딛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뭉쳐진 부분을 푸는데 10초 이상은 하지 마세요.
어, 네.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2, 3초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이, 잘하네.
그러니까 뭔가 여기가 아프다 눌렀을 때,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이 부분을 자극을 주는 게 좋고, 철수가 슬개골 탈구가 심하면 뭐 이런 마사지까지 해야 되는데, 철수는 지금은 슬개골 탈구 때문에 여기가 탱탱하다기보다는 과도한 사용에 탱탱한 걸로 보여요. 과도한 사용에 의해서 뭉쳐진 걸로 보이니까 이 부분을, 근데 지금 이렇게 반응성이 있다는 거는 아프다는 거예요.
음,
우리가 제일 무서워한다는 게 아픈 게 싫은 거잖아요. 근데 이게 아프다는 거니까 이런 부분을 하루에 한 번, 지금 되게 싫어하잖아요.
음,
그래서 하루에 한 번만 이렇게 대퇴사두근, 무릎이 이 부분을 제가 만진 거예요.
네네.
이 부분이 지금 두꺼워졌다는 거거든요. 뭉쳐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런 손으로 이런 식으로 만지는 거야. 우린 옛날에 대퇴사두근 마사지 편 유튜브에 올라온 게 이런 거고, 지금은 철수 같은 경우는 이런 마사지도 좋지만 여기가 뭉쳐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엉덩이까지. 무릎이 여기면 이게 지금 무릎이거든요. 슬개골이 이거거든요.
음,
무릎, 슬개골이 여긴데 이 부분을 만져서 끝까지 올라가는 건데, 그 중에서 특별히 우리 철수가 아파하는 부분을 찾으면 돼요. 보통 가운데인 경우가 많아요. 이 정도.
어,
그래서 우리 영희쌤의 철수 모듈도 좋고 다 좋은데, 그래서 이게 직선으로 만들기, 다시 직선으로 만들어 보세요.
슝? 이렇게?
철수한테 맞춤 재활은 이거라는 거예요. 대퇴사두근 마사지랑 뭐 다른 쪽 마사지가 맞춤 재활이 아니라 볼링공 포인트나 다른 데는 철수는 다 괜찮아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철수가 유일하게 반응하는 데를 찾은 게 여기예요. 여기 이 부분. 다른 데보다 여기를 만지면 이렇게 불편해한다.
어,
지금 이렇게 쳐다보고 싫어한다. 다른 데보다. 그러면 보호자분들 생각에는 왜 아프게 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뭉친 거예요. 아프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풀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마사지를 받는 게 좋으니까 온찜질과 마사지의 포인트. 이것처럼 다른 애들은 여기를 엄청 아파하고, 대부분 많은 아이들이 여기 엄청 아파하고, 많은 아이들이 여기 아파하고 여기 아파하는데 아이들마다 달라요.
음,
그래서 철수한테 포인트는 여기였다. 그래서 보호자분의 맞춤 재활.
맞춤 재활.
그래서 보호자분의 아이들도 혹시라도 여기를 눌렀을 때 우리 철수처럼 이런 반응이 보이면 여기를 10초만 마사지를 하는데 10초 이상 하지 마라. 하루에 총 1, 2분만 하자. 너무 길게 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또 하나의 포인트는 이 선을 맞추는 거. 철수가 아까보다 선이 맞춰진 것 같지 않아요?
네.
거짓말처럼 <laughs> 짜고 짜고 치는 것처럼 가만히 서 있는데도 허리가 맞춰지죠, 아까보다는.
<laughs> 진짜. 어이구, 잘하네.
이 자세가 예쁜 자세라는 거야. 고개까지 이렇게 빳빳하게 드는 정말 멋있는 철수.
어이, 잘한다.
영희와 철수. 끝.
네.